걸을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이 기도를 누군가 하고 있습니다. 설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습니다. 또 들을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지금 누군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말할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지금 누군가는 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볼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또 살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주님, 놀랍게도 그 누군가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 소원들을 저는 지금 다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간절히 원하고 있는 기적들도 지금 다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부자가 아니어도 빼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지혜롭지 못해도 오늘의 제 삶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것인지 고민하지 않고 순간순간마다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깨달으며 살겠습니다. 우리 땅, 한국 땅, 조선 땅에 복음의 씨앗이 되었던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하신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서서 이 자리까지 오셨죠? 걸어서 이 자리까지 오셨죠? 듣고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게 들리십니까? 안 들리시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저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루하루 힘든 삶을 살고 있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여러분은 감사하십니까? 아니면 못 죽어서 산다고, 난 다른 사람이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감사보다는 원망하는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었습니다. 사람들이 누리지 보지 못한 놀라운 일들을 누렸습니다. 아침마다 낮에도 밤에도 불기둥, 구름기둥이 보입니다. 그런 걸 보셨습니까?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본 적이 없는 그런 불기둥, 구름기둥을 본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홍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넌다는 것, 우리 또랑도 육지가 안 됩니다. 제가 갈라져라 하면 딱 갈라지지 않습니다. 그런 일 천지 없습니다. 그런데 홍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고 쓴물이 순식간에 단물이 되어서 마시기도 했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펑펑 솟아나오는 그 물을 시원하게 마셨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일하지 않아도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메추라기를 아침 저녁으로 질리도록 먹도록 하나님께서 먹여주셨습니다. 40년 광야 생활을 하는데 발이 한 번도 물집이 안 잡힙니다. 옷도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 뭐 했을까요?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했습니다. 그들을 보면 우리 뭐라 그럴까요? 저래 왜 사노? 그래 많이 누려놓고 어떻게 그래 사냐고 이야기하지만 그 삶이 누구의 삶입니까? 우리들의 삶입니다. 나의 삶이 그렇습니다. 날마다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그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기도처럼 많은 사람들이 누리지 못한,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누리고 있지만 감사보다는 원망하고 있는 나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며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하지만 우리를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우리 쉽게 천국으로 옮겨주셨습니다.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속량, 죄사함을 주시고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한 일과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을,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냥 잘 살고 가셨으면 좋았을 건데 우리 죄를 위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비참하게 죽이셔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깨끗하게 씻겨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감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얼마나 감사해야 할까요? 그런데 감사하는 삶을 살기보다는 원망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술해 보셨습니까? 간을 하나 떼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떼주시 보셨습니까? 그런 수술 우리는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간이 좋지 않으나 신장이 좋지 않아서 이식을 받아야 되는 기증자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간이나 신장을 떼주는 사람, 그들을 살려준 사람들에게 얼마나 감사하며 살까요? 저는 제 머리에 남는 중요한 한 말이 있습니다. 아들에게 장기 이식을 해주고 그 사람이 죽었습니다. 뇌사자였는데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 자기 아들에게 장기 이식을 해주고 몇 가지 해주고 죽었습니다. 그 장기 이식을 해준, 이식 받은 어머니, 아들의 어머니가 고백한 말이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저기 짚신이 있지 않습니까? 내 머리털을 다 뽑아가지고 짚신을 만들어줘도 그 사람에게 어떻게 내가 은혜를 다 갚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말 잊혀지지 않습니다. 자기의 생명 간 하나 아니면 신장의 일부를 떼주고 죽었던 그 사람을 위해서 자기의 머리털을 뽑아서 은혜를 갚는다 해도 다 갚을 수 있겠느냐고요. 우리는 우리를 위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 내 죄를 위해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당하시며 죽어야 했던 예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 천국 백성이 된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순간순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삶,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나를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한데 아무 쓸데없는 자, 방해만 되는 나를 하나님은 충성스럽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로 바꾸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나이 많고 늙고 힘이 없지만 아무짝에도 쓸데없어 보이지만 충성스럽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은 자기 잘난 맛에 삽니다. 이렇게 셀카 찍는 맛. 누군지 알죠? 예.
찬원이는 아니고, <laughs> 아, 찬원이밖에 모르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은 저렇게 자신의 모습, 잘난 맛에 삽니다. 거울을 보면 어깨가 으쓱할 때, 아우, 이 정도 생겼으면 됐지 뭐. 내 정도 생겨야지 뭐. 내 정도 되니까 이래 당당하게 살 수 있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 정도 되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지. 생각될 때 여러분 없었습니까? 내가 누구보다 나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셨지. 그렇게 생각될 때가 저는 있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사도 바울 정도 되면 자기 스스로도 내 정도 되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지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사울은 자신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에 부적합한 사람, 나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다. 하나님의 일에 부적합하지만 충성스럽게 여기셔서 직분을 맡겨주셔서 감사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잘나 보이고 대단해 보일 때가 있지만 진짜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진짜 내 모습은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원망하고 불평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그랬다가 저녁에 또 이렇게 했다가 잘 믿으려고 했다가 에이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적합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부족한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일을 지금도 맡겨주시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우리에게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이 말씀은 앞뒤로 이렇게 다 문맥을 따라서 살펴보면 바울, 아볼로, 게바, 이 고린도에 사역했던 사역자들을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이라 생각한다 라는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들이라는 말을 조금 더 넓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사역자들, 여기 나오는 바울, 아볼로, 게바 말고 믿음을 가진 모든 성도들이라고 봐도 문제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들에게 더 훨씬 더 쉽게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사람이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생각할까요? 여기 사람이라는 것은 믿는 사람, 이 당시는 고린도 성도들을 말했겠지만 지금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 전부 다가 우리를 뭘로 본다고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으로 봐도 이 문제가 성경을 해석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이웃들은 우리를 보고 뭐라 그럴까요? 예수쟁이라고 부릅니다. 저를 보고 목사님이라고 부릅니다. 교회 나오면서 저한테 목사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장로님들을 장로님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권사님을 뭐라고 부를까요? 권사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만 그런가요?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부릅니다. 집사님을 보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집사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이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셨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나 스스로도 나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사실을 마음속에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아저씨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른다고요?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으로 보고 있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충성입니다. 충성. <laughs> 이거 아니고 충성. 뜻이 뭘까요?
원문의 뜻은 신실하다, 믿을만하다 하는 뜻입니다. 저 사람을 딱 보니까 믿을만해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 목사님 하고 부르면 저를 보고 세상 사람들이 믿을만하다 라고 이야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목사님 하고 불렀는데 에이, 이러면 저는 믿을만한 사람이 아니고 충성된 일꾼이 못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쟁이는 믿을만해야 합니다. 믿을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디모데 후서 2장 15절에 나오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라는 말을 마음에 늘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충성이라는 말은 믿을만하다. 충성이라는 말은 예수쟁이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간다 라고 해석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충성스러운 일꾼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나 자신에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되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입니까? 충성스러운 일꾼입니까? 여러분에게 어디 가다가 세상 사람들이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라고 부를 때 부끄럽지 않습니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지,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지, 우리 옆에 살고 있는 내 이웃 사람들에게, 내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지, 충성스러운 일꾼인지를 잘 생각하고 우리들의 행동을 살펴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충성스러운 일꾼, 부끄러운 일꾼이 혹시 아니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까지 산 거를 이제는 돌이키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의 삶을 조금 바꿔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만 부끄럽지 않은 삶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만 부끄럽지 않은 삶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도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으로 우리들이 살아가야 할 충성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게 하신 하나님께 칭찬을 듣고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알고 있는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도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부끄러운 일꾼이 아니라 충성스러운 일꾼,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다. 참 믿을 만하다 하는 칭찬을 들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한 것 없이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 천국 시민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겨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하나님께도 부끄럽지 않고 나 자신에게도 부끄럽지 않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인지 내 자신을 잘 살펴보고 우리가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며 헌신하여서 하나님께도 우리의 이웃 사람들에게도 우리 다른 모든 성도들에게도 칭찬 듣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